할머니?
할머니!
아, 깜짝이야. 와.
할머니.
부산.
아, 맞아.
저희 고향이 부산이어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에 디저트로 하는 거 어때요?
나 이거 할래.
나도.
언니. 우리 완전
다양하다. 둘, 셋.
우리는 먹어야 돼!
첫 번째 게임은 멀리 뛰기인데요. 야, 넘어지면 어떡하냐? 어쩔 수 없지.
몸개그지.
이번 선수! 아, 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각오 한마디. 각오 대게 먹을래요.
와! 먹자.
대게 먹어야 돼!
와! 아, 여기 뭐야?
야, 완전 차!
<laughs> 뭔가 못할 것 같지 않아?
아니, 네. 아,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아, 이긴 것 같은데?
그냥. 야, 또 끝났다, 끝났다. 야, 우리 큰일 났다.
야, 혜원아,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
뭐라고요?
야, 준비, 시작! 지금 너무 우아해요.
무릎 앉아, 무릎 앉아.
아! 주는 걸 처음부터 자가용하시면 어떡해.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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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네 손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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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너네. 아, 진짜 어려워.
꼴찌, 꼴찌.
아, 되게 못 먹을 각이다, 지금. 어머, 이 언니 진짜 스트레스 받아. 진짜.
내 표정 못 봤지?
되게 맛있다. 나 지금 대게 라면도 먹어야 되고요.
아, 지금 배고파 죽어.
물회도 먹어야 되고요.
나 물회 못 먹는데 물회 먹고 싶을 정도로 배고파.
맛있게 먹을게요, 저희.
아, 잠깐만, 저기.
아, 열심히 하길 잘함.
열심히 살길 잘했다.
우와.
우와.
다리가 다 발라져 있어.
원래 그.
난 몰랐어.
물회도 맛있어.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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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강정 먹으러 왔어요.
근데 여기 맛있는 거 많이 있대요.
응, 예나 언니랑 잘 어울린다.
예나 언니?
<laughs> 질투 마세요?
아, 여기에요. 야, 이거 17,000원인데 2만 원 줬어.
아니, 돈이 부족해요?
탕으로 먹어서. 아니, 1,000원만 주실 분.
1,000원만이요.
1,000원만요. 순살 먹고 싶은데.
한 번도 난 너를 잊어본 적 없어. 아니 그래 나는
몰라 몰라.
따뜻해.
지금 나온 거라 따뜻하고.
우와. 우와, 맛있겠다.
야, 대박이다.
따뜻해. 그리고 마늘칩 이것도 뿌려줘요, 여기.
아몬드 아니에요?
마늘이야.
마늘이야.
아, 그래요? 아몬드인 줄 알았네, 지금까지.
아몬드, 아몬드야?
아몬드인가?
아, 뭐야.
마늘인 것 같은데?
응, 마늘. 너만을 사랑해.
창피할 뻔했잖아.
<laughs> 왜요?
유진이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응. 심지어 여기 닭강정 먹고 싶다고.
아, 진짜요?
리얼리티 찍기 전부터 말했어요. 만석 닭강정 먹고 싶다고.
아, 유진이가 이 닭강정을 못 먹어서 좀 아쉽네. 챙겨가야겠다.
챙겨가야겠다.
여보세요? 네.
유진아, 먹고 있어?
네.
야, 우리 닭강정 남겨갈 테니까 그러면 젤라또.
젤라또도 싸워.
젤라또 녹아, 녹아.
녹아, 녹아.
돈 얼마 남았어요? 돈 얼마 받았어요?
돈 2만 원 받았는데 닭강정이 18,000원이었는데
여기 5,000원짜리 컵을 공짜로 준다니까요.
아, 몰라. 젤라또 싸와.
너 화내면 안 싸가.
미안해.
언니, 그러면 최대한 챙겨가 보도록 노력해 볼게요.
그래, 우리도 닭강정 가져갈게.
네, 언니 이따 봐요.
아, 언니 이거 해야 돼.
맞다.
아니, 전혀 안 들리는 것 같은데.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 내가 할게.
<laughs> 우리 진짜.
아니, 이거. 아, 악기 아닙니다.
돈은 없지만 구경은 해봅니다. 아, 꼬마김밥 맛있겠다. 아니, 돈을 2만 원밖에 안 준 거는
사람이 4명인데.
4만 원을 주던가 2만 원을 주는 거는 누구 코에 묻히란 거고. 야, 이거 뭐야? 근데 돈이 없어. 그러니까 치즈만 먹자.
그래요. 치즈. 가이드 선생님. 선생님. 2,000원만 빌렸어요.
아니, 원래는 9,000원 빌리려고 했는데 저희가 잘 생각해보니까
자, 하나 이렇게 4명이서 나눠 먹을게요.
양심이 없는 것 같아서.
아싸. 감사합니다.
치즈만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대박. 배불러서 먹는 척만 하려 했는데 너무 너무 맛있다.
그냥 얻어먹을 순 없으니까.
<laughs> 정말 양심 없는 리얼리티야.
아, 나 애교.
유리야, 너무 귀여워.
귀여워. 넌 귀여운 애야. 넌 귀여운 사람이야.
야, 여기서 애교
넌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너무 맛있잖아. 너무 맛있잖아. 너무 맛있잖아.
와, 잘했어.
언니, 내가 청대명을 한 거예요, 알죠?
잘했어. 칭찬해, 칭찬해.
와, 너 때문에 2,000원 벌었다, 야.
네. 네.
그러면 1번 팀부터 한번 마트에 가셔서 한 분당 한 가지 재료만 살
네. 어머.
네?
한 가지요?
한 가지 재료.
살래?
떡볶이.
떡볶이. 내가 좋아하는 거지.
아, 이럴 줄
그러면 떡이랑 고추장만 있어도 구성 갖출 수 있죠.
아니요, 그거 판 만들어진 그 사야죠.
아, 떡볶이 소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양념.
하나만 살 수 없잖아.
3, 4인분이래요.
두 개만 사면 되겠다.
그 떡은 어딨지?
야, 이제 떡 신중해야 된다고. 떡볶이 먹을래? 야, 이거 먹자. 어때? 이거 맛있어 보인다.
좋아요. 빠른 결정.
빠른 결정.
열어봅시다.
완전 엄청난데.
알았어.
정말 필요한 거.
필요한 거.
굉장히 엄청나. 굉장히 엄청나.
좋아요.
다행이다. 쌀떡
근데 이거 어떻게 요리해 이제?
이제 이거 그냥 물 붓고 이거 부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떡을 씻을 동안 저걸 구울까? 고기를?
아, 네네. 그러면 에피타이저로 고기를 먹는 건가요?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좋아요.
여러분 이거 등심 지금 하나 한 덩이만 구워요.
두 개죠. 사람이 12.
사람이 많아서.
사람이 많아.
야, 벌써 냄새.
냄새 어떡해.
괴로워.
Oh my god.
Oh my god.
내 사랑. 와.
바로 찍을게요.
바로 찍을게요.
야, 고기 잘 샀다.
맞아.
나도 고기.
안 되겠어.
엄마.
근데 일단 고기를 왕창 잘라놓을게요. 자, 이제 떡볶이 하세요.
자.
이거 언제 당장 넣어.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넣으세요.
끝까지 짜고 싶은 거 알죠?
해주세요. 근데 이거 진짜 떡볶이 스프 떡 오뎅만 들어가서. 진짜? 언니 이거 마더법인데 어떻게 그런 표정을 지어?
아니야. 원래 미식가들은
아니면 초코파이만 안 돼. 어? 이거 국물 색깔 갈색이야.
왜요?
완벽? 됐어요?
그러면
맛있다 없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진짜 완전 아이존 떡볶이다.
떡볶이 맛이 나니까.
한 입만 먹어볼래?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유진아. 이게 뭐지?
처럼 셀럽이 되고 싶어.
이거! 나 혜연이랑 같이 한다. 언니, 나랑 팀된 이상 이거의 절반은 저희가 찾습니다. 알겠습니까?
나보고 찾으라는 거잖아.
언니, 뭐가 꽂히게요?
이거.
땡! 나 잡아봐라.
너 잡아볼게! 잡았다!
일로 오세요. 꽃에 물 주게. <laughs> 무럭무럭 자라세요. 스티로폼 아니요? 우와, 뭐야. 안에 너무 많네?
이거 내 맘대로 여행사 귀찮아가지고 한 번에 다 때려박았어. 어! 야, 돌고 돌길 잘했다. 우리 세 개 다 찾았어. 네가 아까 나한테 뭐라고 했지?
아이스크림 먹을래요?
한 5개는 찾아줘야 된다. 찾아줬다.
이 정도면. 아, 묶여있는 거 너무 불편해.
그럼 자,
나 좋다고요, 그냥.
우리 완전 많이 찾았죠?
완전 많이 자랐지롱. 일단 쫓아가요. <laughs> 야!
야!
뭐야?
수상해, 수상해!
왜 그러는 거야?
둘이 뭐야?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뭐야?
아니, 우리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야, 다 봤어, 넘기는 거. 돈이 많잖아요, 우리한테.
먼저 사준 거 먼저 얘기해봐요.
맞아.
그거
아이, 바보 있다니까.
야, 뭔가 있었어!
있다니까.
봐봐, 뭔가 있다니까? 그 쓰레기야, 이 멍청아!
왜 언니한테 그래요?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여기 한번 찾아볼까요?
아, 이거 못 들어가네. 왜 못 들어가는데 이 길을 걷자고 하는 이유가 뭐야?
요런 데 길거리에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냥 막 지붕 위에 올려두고 그런 거 아니겠지?
그럼 할머니한테 여쭤볼까요?
할머니?
할머니!
아, 깜짝이야, 와.
<laughs> 할머니 퍼즐 어디 있는지 아세요? 아, 속초역 쪽으로 가보래요. 감사합니다. 무럭무럭 커라, 아기야.
무럭무럭 아기야.
<laughs> 자꾸?
웃고 있어, 웃고 있어.
사쿠라 언니 왜 웃고 있어요?
미안한데 우리는 진짜 그냥 못하는 거야.
아, 여기 진짜 이상해요.
몇 개 더 있으면 좋겠다.
용촌리 각인데? 야, 네이버 쳐보면 안 되나?
그러면 블랙셰프 스파이는 저희가 맞추면 스파이 친구는 못 먹는 건가요, 같이?
스카이 친구 빼고 먹자, 그럼.
아니야, 스파이 친구도 먹게 해줄게요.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야, 잠깐, 너지?
민주야?
너 민주야?
민주네. 야,
아, 잠시만요, 잠시만.
야!
아니.
가만히 있어, 제발.
알았어.
아니, 잠깐, 민주는 그런 머리가 안 돌아. 그러지 마. 아니, 얘 맞다니까.
우선은 뭐예요? 1?
1 아니면 2 조그마한 거.
언니 1 하나 더 그려주세요. 해줘요 언니. 망설이지 말고.
채원이 너 아니야? 아, 나 너무 억울해.
나 여기 못한다.
여러분들 블랙 셰프 한번 공개해 보실까요? 한 분씩.
뭐야?
설마!
뭐야?
뭐야?
얘는 뭐야?
야, 뭐야? 블랙 표식이 어딨어요?
아!
야, 나 거야.
야, 잠깐만, 얘도 있잖아, 여기.
야!
너 몰랐는데?
야!
니 뭐야?
나 몰라! 야, 니 진심?
이거 그냥 머리끈이에요. 원영아, 나 머리 좀 봐주면 안 돼?
와, 당당한 거 봐. 위에 하고 있었어.
블랙 셰프들의 만찬에 나머지 분들 이제 가서 구경을 좀 하실 거예요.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와. 유리야, 맛있게 먹어.
<laughs> 네, 걱정하지 마요.
소화 다 될 때까지 말 걸지 마. 유리야, 양심 없는 거 알지?
싫어, 싫어. 부담스러워.
아, 맞아. 저희가 성공하면 멤버들 다 같이 먹는 걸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정말요? 감동이야.
아, 잠깐만, 저기 왜. 너무 맛있잖아. 너무 맛있잖아.